보시다시피 이거예요. 마지막. 마지막은 아실 거지. 저거 맨 처음에 만졌던 걸 안 봤으면 이 액에 뭐가 있는지도 몰라. 지금. 구독! 좋아요! 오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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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키. 안녕 친구야. 친구님 안녕하세요. 지수 hi. 지수야, 너 근데 닉네임을 왜 친구 친구라고 했니? 친구가 두 명 있어서 그러니? 원래 친구 너 많잖아. 아, 이거 뭐냐고요? 이것도 보석인데 조금 더 이쁜, 얘도 막 삐져나가요. 아, 왜 이리 흔들리냐, 샤. 후후. 비. 여기 와서 보면 진짜 반짝반짝합니다. 눈 아플 정도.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매일부터. 이거 목이에요. 그 보석이지롱. 지수야, hi. 지수야, 지원이는 1시부터 잔대. 나랑 똑같이. 1시 아니면 11시, 12시. 나랑 똑같아. 내 12시랑 11시에 자거든. 근데 요즘 빨리 자게 되더라고. 계속 빠져나가네요. 야, 빼는 건가? 내가 빼는 건가? 뭐야? 쪼꼬쪼꼬님 안녕하세요. 계속 같은 모양 돼요. 네, 세 번째 거 이거 만지고요. 첫 번째 게 이거, 두 번, 세 번. 이거 귀엽겠죠? 현대문구에서 산 거예요. 1,000원이고요. 1,000원인가? 맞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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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몰라, 몰라. 하트도 있어요. 래핑지예요. 현대문구에서 사시면 됩니다. 근데 지금 다 팔렸을걸요? 너무 귀여워가지고. 아, 진짜.
빰, 빰. 빰. 죄송합니다. 민트초코님 안녕하세요. 생방송에 잘 왔습니다. 여우님 안녕하세요. 진짜 여우 들어왔네 또. 저번에 여우 쫓아냈는데. 또 그분이세요? 차였잖아요. 네, 수고하시고요. 차단할게요. 제 생방송에 들어오지 말아주시고요. 그때 봤던 여우 남친! 사이 좋으셨는데 헤어지셨네. 그럼 이제 어떻게 하세요? 영상 보는 거라고요? 당신도 유튜버 하네요. 근데 님도 진짜 여우임? 아니죠? 여우면 쫓아낼까봐 그냥 또. 여우랑 사람이랑 사귀고 있었네 그럼 또. 아니, 민트초코님 신경 써주셔서 고맙습니다. 저 이만 끌게요. 바이. 현지도 바이 또. 바이바이 再见. 바이 再见. 두루루루루루루.